바로 시작이야? 오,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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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. 이게, 아, 얘가, 얘가 더 이득인 것 같긴 한데. 어쨌든, 어쩔 수 없고. 오, 어, 오케이. 제비 나오고, 차. 오, 소재 있네? 없다. 아, 어, 일단. 오케이. 거시는 건 치우고. 오케이. 노란색 드디어 나오네. 아, 엎쳤다, 이건. 어, 뭐야. 어, 노란색 있었네? 뭐야. 나 이거 안 보였지? 오! 야, 이건 진짜 고수였다, 이건. 여기. 아, 이, 야, 까비. 아, 아. 오케이. 아, 이건 절대 못 넘어. 모험하지 마. 오케이. 여기가 더 안전적. 아, 이게 각이, 각이 안, 오, 나온다. 오케이. 아, 안 돼. 오케이. 이게 맞다. 오케이. 이천 점 넘었다. 딱 한 판만 해야겠다, 이거. 한 판이 한 판이 이렇게 오래 걸리네. 나 좀, 뭐, 어디 가는데? 아, 이거만 하고, 어디 가야겠다.
오케이. 야, 죽다 살아났다. 오케이. 죽다 살아났다. 가 아닌데, 잠깐만. 아, 삼천이점 만족. 음. 이렇게 하면? 어? 영어처럼 생겼다. 자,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